네, 안녕하세요. 우리형입니다. 자, 이번 영상도 초보자분들이나 실시간 게임을 막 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공간을 잡지 않고 쉽게 그냥 할 수 있는 걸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다리다리는 시간도 수가 많이 나오는 실시간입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리다리는 사다리에 비해 복사나 통수가 많이 나오는 실시간 게임이죠. 초보자분들이 배우시기에는 엄청 좋으실 영상 같아서 이렇게 찍어 올리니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은 제 영상을 보시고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영상을 보게 되시면요. 저번 1, 2탄 때 알려드렸던 방식도 있는데 그 방식보다 더 쉬운 방식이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방송을 찍었습니다. 현재 그림판을 보시게 되면 아까 보신 4, 5 이런 식으로 계속 4, 5, 4, 4, 이 위 그림을 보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다른 방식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위에서 메인을 잡고 있었는데 이번 영상은 위에 메인이 아니고 다른 쪽에 메인을 잡고 있는 그걸 그대로 땡겨오는 식으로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현재 지금 영상 계속 보시면 밑에 쪽에서 보면 우, 우, 자, 우, 자, 우, 자, 우가 나오시는데요. 이럴 때는 되게 자보다 우가 더 많고 사보다 3이 많은 영상이잖아요. 아까 1, 2탄에서 말씀드린 거는 없는 걸 무조건 해라, 없는 거를 위에서 땡기시라 했었는데 이번 영상은 좀 다르세요. 현재 이런 상황에서 위나 아래나 똑같은 숫자가 되게 많이 나온 상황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번째 칸에 있는 이 358회차 이거를 무조건 땡겨 오시면 되는 거예요. 되게 초보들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 아마 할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현재 351회차 영상을 준비 중인데요. 이 보시게 되면 358회차에 있는 이 자사호를 그대로 복사가 나온다 생각하면 되게 쉬우실 것 같아요. 이게 복사가 나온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니까 이제 저도 지금 351회차 제가 한번 그대로 지금 말씀드린 대로 한번 351회차 358회차는 똑같이 자서로 가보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10분밖에 안 되는 영상이라 한번 보신 김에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 2탄에서 못 보신 분들은 그거 보시고 나서 3탄 보시면 돼요. 3탄 바로 보시면 이게 뭐지라는 그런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아서 지금 1, 2탄을 보시고 난 뒤에 3탄을 보시는 게 아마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한 5초 정도 남았는데요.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58회차 그대로 가면 복사하면 그대로 나온다고 말씀드려서 지금 현재 351회차 자살 올킬 나왔습니다. 1, 2탄 그림은 위에서만 보는 메인을 잡아드린 거고요. 이번에 보여드린 거는 밑에 쪽에서 이제 메인을 잡는 법을 보여드리는 건데요. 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현재 지금 위나 아래 상황이나 똑같은 그림이 되게 많은 상황이잖아요. 이럴 때는 되게 헷갈리는 분들도 많고 이게 뭐가 나올지 그러한 분도 되게 많으실 텐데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고요. 1, 2탄 보여드린 것처럼 359회차 그 위에를 보시면 반토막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지금 현재 우사올이 반토막이 나와 있는데 이럴 때 이런 패턴 때 위에나 아래나 현재 패턴이 이런 패턴 때 이 159회차 위에는 반토막 나 있는 이 그림을 그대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원래 다른 패턴이 나왔을 때 제가 처음에 351회차 때 올킬 나온 것처럼 보여드렸는데 지금 패턴이 다르게 나와가지고 못 보여드리고요. 이런 패턴 때는 기본적으로 1, 2탄 알려드린 것처럼 359회차 위에는 반토막 나 있는 거를 그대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제가 352회차 저 나와 있는 그림대로 우사오로 가볼게요. 우사짝으로 가볼게요. 제가 방송이 아직 많이 안 해봐가지고 떨려가지고. 현재 위에 그림 보시면 자자자 우우 자자자 우 자자인데 이런 똑같은 그림이 많고 현재 4도 되게 3에 비해 되게 많잖아요. 이런 그림일 때는 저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영상을 봐도 모르겠다는 분들은 현재 제가 지금 방금 알려드린 방법처럼 359, 359 위에 반토막 나 있는 걸 보시는 거예요. 쉽게 보시면 돼요. 이건 누구나 다 보일 수 있는 거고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이거 보시고선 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구간을 안 잡고도 그림을 안 보고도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요. 아마 영상을 보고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수익도 이제 많으실 것 같고 그러한 영상이니까 한번 끝까지 봐주세요. 현재 다시 지금 352회차 기다리는 중인데요. 한 15초 정도 남았네요.
위에나 아래나 똑같은 숫자가 되게 많은 상황에서는 저 위에를 그림을 봐주시면 돼요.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 그림을 보고 위아래 그림을 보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모르겠다는 분들은 저런 반토막 나 있는 그림을 보고 따라하시면 똑같이 나옵니다. 지금 현재 두 번째도 올킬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그림도 별 다른 게 없죠. 전에랑 352회차랑 똑같은 그런 패턴의 그림인데요. 이럴 때도 아, 이거 씨발 뭐가 나와, 이거 막, 아, 이거 운할, 홀날 것 같고 막 그럴 때, 아무것도 모를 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는 360차 위에 반토막 나 있는 연상, 반토막 나 있는 이 그림을 보시는 거예요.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352회차 때 나오는 그랑 똑같이 그 반토막 나 있는 거를 그대로 갖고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353회차 아까 반토막 나 있던 게 우삼홀이었죠? 우삼홀을 그대로 제가 가져올게요. 영상이 10분밖에 안 된 영상이랑 지금 현재 계속 3회차만 보여드리는 중이고요. 나중에 더 영상을 크게 할 예정이니까 그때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 2탄을 먼저 보시고 나서 3탄을 보시는 게 아마 더 이해가 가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보시는 <clears throat> 회원님들 중에서는 1, 2탄을 보시고 나서 3탄을 보시는 것도 되게 이해가 아마 많이 가실 것 같아요. 이거를 보고서도 진짜 정 모르실 분들은 이쪽 보시면 카톡 있으면 일로 주시면 되고요. 근데 <clears throat> 현재 아래 상황을 보면 지금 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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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 자, 우, 자인데 이런 상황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초보자들이나 별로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잖아요. 구간 자체를 모르시고 어떻게 봐야 되는지 모르니까 편하게 진짜 초보자들을 위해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편하게 이 360회차 위에 반토막 나 있는 이 그림을 무조건 따라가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 그림 자체를 그냥 아, 이 모르겠다, 봐도 모르겠고 조사를 해도 모르겠다 상태에서 그냥 이 그림만 보시고 이 그림을 믿고 가시는 거예요.
누구나 다 쉽게 하실 수 있는 영상이고요. 10분밖에 안 된 영상인데 이제 한 30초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 이 그림을 보시고도 정 모르시고 영상을 보고 정 모르시겠다는 분들은 되게 저한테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되게 감사하겠습니다. 1초 남았네요. 네, 지금 방금 말해드린 것처럼 이걸 따라 360채 위에를 따라가니까 그대로 똑같은 그림이 나왔죠? 이런 식으로 모르실 때 이런 그림을 따라가셔가지고 가시는 것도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이.